여우 아저씨와 유령 카레. 별별 빵집의 여우 아저씨가 장을 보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어둑해진 숲길을 지나는데 어디선가 흥겨운 노랫소리가 들리지 뭐예요. 무슨 소리지? 여우 아저씨는 살금살금 소리나는 쪽으로 가보았어요. 그곳에선 별별 유령들이 빙빙 돌며 춤을 추고 있었어요. 한가운데 커다란 냄비에서는 보글보글 스프가 끓고요. 마침 유령 하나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뾰로롱 땅속에서 올라온 주황 꽃갈. 아삭아삭 그냥 먹을까? 부드럽게 데쳐 먹을까? 맛도 영양도 생김새도 으뜸. 나는 누굴까? 바로바로 당근. 이번에는 다른 유령이 노래를 불렀어요. 뭉게뭉게 뽀글뽀글 초록빛 쑥대머리. 도돌도돌 데치면 사각 사각 맛난 소리. 나는 누굴까? 바로바로 브로콜리. 또 다른 유령도 나와서 노래를 불렀어요. 울퉁 불툭 몸속에 탱글 탱글 샛노란 씨앗. 달콤하고 부드러워. 나는 누굴까? 바로바로 단호박. 유령들은 노래를 부르며 냄비에 채소를 퐁당 퐁당 집어넣었어요. 와, 재밌겠다. 여우 아저씨는 유령들과 같이 놀고 싶어서 봉투를 얼굴에 뒤집어 쓰고 빙글빙글 춤추는 유령무리 속으로 들어갔어요. 드디어 여우 아저씨가 노래 부를 차례가 되었어요. 사락사락 갈색 겉옷, 동그란 머리에 뿔 한 가닥, 한 겹 두 겹 벗기면 매끄럽고 뽀얀 속살, 송당송당 자르면 주르르 눈물 나. 나는 누굴까? 여우 아저씨는 양파 껍질을 벗기며 신나게 노래했어요.
아우, 따가워. 눈을 못 뜨겠어. 매운 양파향 때문에 눈을 못 뜨게 된 유령들은 야단 법석이 났어요. 유령들이 이리저리 부딪히면서 여우 아저씨가 얼굴에 쓰고 있던 봉투가 날아가 버렸어요. 어? 유령이 아니네? 이것도 스프에 넣어 끓이자. 유령들은 여우 아저씨를 보고 씩씩거렸어요. 아, 잠깐! 여우 아저씨가 화들짝 놀라며 소리쳤어요. 제가 가져온 마법의 가루를 드릴게요. 이걸 넣으면 스프가 기막히게 맛있어져요. 좋아. 어디 한번 넣어보자. 맛이 없기만 해봐. 그땐 너를 저 냄비에 넣을 테다. 유령들은 의심 가득한 눈초리였어요. 여우 아저씨가 냄비에 가루를 뿌리자 모락모락 맛있는 냄새가 피어올랐어요. 우와, 맛있는 냄새다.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네. 유령들이 차례차례 냄비 속으로 뛰어들었어요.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맛. 유령들이 좋아하는 바로 그 맛. 유령들은 기분이 좋은 듯 냄비 속을 둥둥 떠다녔어요. 여우 아저씨가 냄비에 넣은 마법의 가루는 바로 카레였어요. 그때였어요. 여우 아저씨가 냄비로 다가가 뚜껑을 탁 덮었어요. 그리고는 냄비를 싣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냠냠, 이렇게 맛있는 카레는 처음이에요. 집에서 여우 아저씨를 기다리던 쥐돌이가 입맛을 다시며 말했어요. 별별 유령들 덕분이란다. 여우 아저씨도 카레를 한 입 크게 떠먹으며 말했어요. 이상하게도 유령 카레는 아무리 먹어도 줄지 않았어요. 여우 아저씨는 유령 카레로 빵을 만들었어요. 유령 카레 빵은 금세 별별 빵집의 인기 메뉴가 되었죠. 여우 아저씨와 쥐돌이는 오늘도 열심히 맛있는 빵을 만든답니다. 별별 빵집 유령 카레빵. 맛있어요. 여우 아저씨와 유령 카레.